아, 여기 오만 잡버섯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 어머, 저것도 뭐니? 저 뭐가 보인다. 저 낙엽 아니야? 이게 낙엽 아니냐고. 이것도 버섯이네. 어? 아까 거랑 저기 원래 모양인데 이게 지금 늙어가지고 이런 거 아니야? 지금 말라 비틀어져가지고. 자, 이거 한번 제껴볼까? 와, 밑에는 신선하다, 아직도. 뭔 버섯이 이렇게 생겼대야. 얘랑 비슷하잖아, 봐. 이런 거랑 이렇게 옆에 놓으면은, 이런 거랑 비슷하게 보이잖아. 어. 아무튼, 희한한 버섯 많네. Good.